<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mogleTV에서 인사드리는 썸머킴의 모바일 게임 방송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요새 좀 목이 안 좋아져가지고 약간 좀 방송에 살짝 지장이 있을 수도 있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제 방송 시청해주시는 mogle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mogleTV 유튜브 페이지에서 또 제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썸머킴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clears throat> 우리 최근 들어서 계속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게임이죠. 실황으로 실시간으로 플레이하는 영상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스타나이츠 국산 인기 모바일 게임이죠. 액션 플랫포머 게임이고요. 감히 말씀드리자면 예전에 그 레이맨이라든지 메가맨 요런 류의 게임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유명한 게임들로는 굉장히 휴대폰 모바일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만든 게임입니다. 네, 한번 시작해볼까요? 돈이 34,000원이 있죠? 근데 새로운 무기를 살 수도 있는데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3로 바로 가도록 하죠. 스토리가 별게 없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한 용사가 한때 커플이었던 굉장히 귀여운 여성분에 대한 추억을 회수하기 위해서 돌아다니는 게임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버튼은 4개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뭐야. 버튼, 아, 잠깐만. 미치겠네. 아, 돌멩이 떨어지는 거 뭐야. 아, 부숴야 되나? 아, 부술 수도 없어요. 돌진으로, 아, 피할 수 있네요. 답도 없게 내려오네요, 저게. 자, 일단 일로 이렇게 옆쪽에 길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고요. 없네요. 네, 버튼 4개밖에 없고요. 무빙이랑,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빙, 그리고 공격, 그리고 네, 그렇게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있는 것들을 이제 잘 조합해서 본인이 컨트롤로 극복해나가는 게임이에요. 체력도 왼쪽에 보시면 체력도 있죠?
자, 얘네들한테 맞아 죽지 않게 조심. 체력이 얼마 없어요, 지금. 뭐야, 이거. 분리가 되네? 분리되는 슬라임이었죠? 자, 여기 숨겨진 방이 있겠네요. 자, 정확했죠? 보석 먹어주고, 점프. 얘 왜 또 나오나요? 잡지 않겠어. 자, 스위치 눌러주고, 아래쪽 문이 열리게 되죠. 그러면 저쪽에 포션이 있네요. 저기까지만 버티면은, 네, 괜찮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몹들이 또 나왔나요, 설마? 안 나왔네요. 함정의 위치를 미리 볼 수 없다는 점, 네, 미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아요. 함정을 미리 볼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물이 있는 걸로 봐서는 오랫동안 잠수하면 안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여기 있는 녀석 잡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먹어주고, 자꾸 땅에 떨어지는 돈 회수해야죠. 그래도 좀 기본적으로 빨리 왔네요. 네, 그리고 오래, 오래 걸린 게 아닙니다. 이 정도면. 구석탱이에 있는 이 녀석 처리를 해주고, 점프하면서 먹어주고 가줍니다. 이렇게 바로 여기까지. 여기서 좁혀면 아래로 떨어질 겁니다. 얘네는 아래로 떨어지는 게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도 어차피 떨어질 거니까요. 오케이, 가시를 이용해서 좀 죽여볼까요, 애들을? 자, 이렇게 쓸어버리고 저는 점프하고. 뚫린 길은 없네요, 더 이상. 자, 앞뒤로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면서 효과적으로 잡아줘야죠. 한쪽만 때렸다가는 뒤에서 맞을 테니까요. 자, 도끼 피해서 지나가겠습니다. 자, 적절했고요. 딱 보니까 이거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죠? 자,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보였을 때, 길이 보일 때 빠르게 지나가줘야 되고요. <clears throat> 이쪽 애들부터 다 처리하고. 액트가 넘어갈수록 얘 길이 멀어집니다. 야, 좀 빠지잖아. 저 자식이 막고 있어가지고 바로 아래 내려가고. 적들이 있죠? 필요 없습니다, 이제. 야, 잠깐만. 비켜, 이 자식아. 아, 이거였구나. 저기 풍차가 있군요, 여기. 얘네 잡아놔야겠다. 얘 방해가 되네요. 생각하는데 방해가 돼.
아, 애매한데요? 이거를, 그러니까, 대충 이쯤 올라왔을 때, 바로 점프를, 자, 이때 점프를, 아, 이때 정확하게, 어렵네요. 여기 퍼즐 어렵네. 아! 아, 떨어지는 곳인 줄 알고, 잘못, 이런. 먹기 더 어려워졌네요, 이러면. 저걸 먹으려고 했었는데, 어려웠죠! 아, 치. 저 돈을 회수를 해야 되거든요, 한번. 돈은 계속 잃어만 갑니다. 내 돈은 줄어가기만 하는구나. 포기합니다. 돈 포기해요. 돈 없어도 됩니다. 돈 없어도 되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여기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거죠? 아, 이거 반대로 도는 거였구나, 이거는. 어쩐지. 자, 여기서는 적절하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돈은 과감히 포기해요. 안 됩니다, 저런 거. 먹으려고 했다가 죽기 때문에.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쉽지가 않네요. 가면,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아씨. 돈은 원래 제 것이 아니었거늘 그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자, 스위치도 눌러주고. 야, 여기 뚫린 방이 또 있네요. 자, 그녀에 대한 기억을 먹어줄까요? 무기 데미지가 5 올라갔습니다. 대박. 스카이 하늘색 팔찌. 언젠가 길거리에서 선물했던 귀여운 팔찌. 비싸지 않은 팔찌였지만 그녀가 매우 아끼던 팔찌. 제가 선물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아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돈을 버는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별로. 네, 많이 벌 수 있거든요. 자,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죽지만. 여기에서 적절히 넘어가서 아래로. 끝인가요? 아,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었군요, 이 녀석들. 얘네 잡아서 돈을 좀 벌어보도록 하죠. 아, 버튼이 자꾸 미스가 눌려가지고, 미스되네, 버튼이 미스가 나가지고 큰일입니다, 이거. 버튼 누르기가 힘들어요, 버튼 누르기가. 딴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자, 돈 금세 또 그만큼 모였었죠? 됐네요. 길은 없고. 다음 스테이지군요. 목이 너무, 너무 아픕니다, 목이. 자, Lost Castle Act 3 이름이 이제 잃어버린 성이었거든요? 잃어버린 요새, 뭐 이런 뜻이죠? 한 방인가요? 아, 한 방에 죽는 것 치고는 많이 주네요, 돈을. 그래서 위로 올라가 봅시다. 위로 올라오면, 아, 룬이 있고요, 일단. 내 돈. 룬부터 먹어주죠. 자, 이거 어떻게 내려가느냐가 관건인데.
잠깐만. 오케이. 뭐야. 얼떨결에 타이밍은 안 맞았지만, 아니, 이런 곳에 뚫린 문이? 어쩐지. 이런 데 있을 줄 알았죠. 왜냐면 뒤쪽으로 지나가야 되거든요. 자, 얘 돈 때문에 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놈의 돈이 문제예요, 항상. 자, 삥을 뜯을게요. 위쪽으로. 여기도 왠지, 야, 야, 아, 이게 내려오는구나. 아, 조심조심. 여길로 빠질 것 같더라, 어째. 아. 자, 여기 사이로 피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게 또 보나마나 이게 폭탄이 떨어질 거고요. 그쵸? 자, 여기 있는 녀석들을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맞지 않고 잘 싸울 수 있을지. 스위치 눌러서 아래쪽 문 열었고요. 먹어주고 포션도 먹고. 죽지 맙시다. 이번에 내려가 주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나이스! 얘 폭발하는 거 조심. 한꺼번에 같이 폭발했죠? 하, 예상했다, 임마. 가장 중요한 돈을 4만원짜리 무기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아우, 얘네 너무 세네요. 좁은데 궁수까지 나와가지고 속상하게 하네요, 정말. 아, 보석 떨어지지 않았나요? 오케이. 포션이 나와야 이 몸빵으로 살짝 버텨줄 텐데. 자, 잡겠습니다! 아! 한 번쯤 죽어주죠, 여기서. 이건 죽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조지면 되죠? 되게 애매하게 들어오네요, 공격이. 박쥐가 좀 데미지가 센가봐요, 생각보다. 제가 얕잡아보고 있는데, 이거를 무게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보니까, 예, 이렇게 해야겠네. 자, 이렇게. 아, 한 대 맞아줘. 한 대 맞아줍시다. 한 번 뛰고, 한 번 뛰고, 두 번 뛰어야 되나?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점프로 뛰고, 자, 다시 또 한 번, 아. 자, 어쨌든 넘어갔죠. 저 아래쪽에 빠지면 뭐가 있을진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위에 잘 찔렀죠? 위에 잘 찔러버려. 찔러버려!
저 아래가 궁금하기도 한데 좀 내려가기 좀 그렇죠. 함정 있으면 바로 죽어버리니까. 이쪽 가다 보면 알 수 있겠죠 뭐. 저 옆에가 보여서. 자, 연속 공격이 이게 잘 들어가야 맞지 않거든요. 사거리 거리 유지를 좀 잘 좀 합시다. 아, 자꾸 이게 옆으로 밀리네. 자, 피하려고 했는데 되게 애매하게 됐네요. 힘들게 지났는데 한 대 맞아줘. 자, 한 대 맞아주고, 아, 이 제기를. 여기도 그냥 피하고. 얘네들도 아까 잡았었죠? 자, 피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꾸 제가 좀 공중에서 때리는 걸로 판정이 나가지고 저렇게 돌면서 때리는 거거든요. 아, 진짜. 얘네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한 대 맞으면 밀려야 되는데 밀리지 않는 애들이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디자인된 몹들이 좀 있습니다. 자, 사거리 유지 잘합시다. 거리 유지를 잘 해야 돼요. 얘가 저한테 닿지 않도록. 자, 피해주고 폭발 조심. 맞았나요? 아, 오케이. 맞으면 점프가 되기 때문에 내가, 아, 얼마나 분해하는 거야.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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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얘네 한번 잡아보려다가 그지 같네요, 정말. 그지 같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게 만드는 몬스터였어. 자, 점프로. 어찌되었든 가는 겁니다, 이렇게. 밀면서 갑시다. 자, 밀면서 한 대만 맞아주면 되죠. 자, 이 녀석. 아까 때려잡던 몬스터가 여기 있네요. 자, 이번에야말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본 몹들이 너무 짜증나지네요, 나중에. 스테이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본 몹들이, 아, 이거 참. 야야야. 또 죽나? 자, 조심해야 됩니다. 돈도 안 주네요. 아, 마음에 안 드네.
스킬 획득까지 룬 4개 남았군요. 새로운 스킬 아까 얻었었나요? 새로운 스킬 한번 써봅시다. 그러면 새로운 무기도 사올 겸 메인 메뉴로 나가서, 메인 메뉴로 먼저 나가서, 아, 정말 점점 인성을 시험하게 되네요, 이 게임이. 사람. 여러분도 꼭 해보십시오. 나 혼자 죽을 순 없지. 여러분도 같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지먼트 심판. 공중에서 에너지 기둥을 떨어뜨려서 주변 적에게 기본 공격력 2.5배의 피해를 준다는군요. 오케이. 하여튼 괜찮은 것 같아요. 에너지 기둥을 불기둥처럼 세우는 거죠, 우리. 보통 게임에 보면은, 네, 불기둥이라는 스킬이 있죠. 무기 삽시다. 더 이상 안 되겠어. 더 센 걸로. 아, 5만원인가요? 다음 무기가? 조금 모자라네, 돈. 스킬부터 바꿔 껴봅시다. 아, 저지먼트 끼고 있네요. 자, 바로 3스테이지 let's go. 아, 잘 깰 수 있을지. 자, 심기일전에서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는 길이니까, 여기 지나갈 수 있나요, 지금? 못 지나가죠. 점프. 자, 가운데 적절하게, 아, 이런. 가운데 잘 뛰었었죠. 야야, 잠깐만. 이건 뭐 더 이상 문제가 안 되죠, 이거는. 아, 이 자식 벌. 벌 조심. 이거 뭐지? 저 아래쪽에 한번 가볼까요? 아, 예, 예. 아, 위험한 곳이군요. 위험한 곳이었어. 자, 여기에서. 저 위쪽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야 되네요. 아, 저 돈. 야, 돈 못 줍니다, 저거. 아, 돈, 돈, 돈. 돈, 돈. 돈을 포기할 수 없어. 하지만 떨어지면은 2,000원이 날아가기 때문에 2,000원이 이런 100몇 원 때문에 떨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자, 아, 안다, 안다. 에너지 기둥 소환. 아, 한번 써봤어요. 어떤 스킬인지. 자, 긴장했었네요. 순간 죽을까봐 긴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괜찮죠. 좋아. 아, 여기 부활 해놨고요. 부활 설정. 50원씩 먹어주고. 50원도 굉장히 큰 돈이죠. 아래로 먼저 갈지 위로 먼저 갈지 생각해봅니다. 한번. 딱 생각해보지만 저쪽에 룬이 있다는 걸 깨닫고 여기부터. 그리고 점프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때리고 한 번 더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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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아, 이 스위치 누르고 가야 되나요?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지금 오는 게 아니었군요.
자, 지금이야! 바로 이동해줍니다. 그나마 아래쪽에 기어가 오겠죠? 좀 이따? 기어가 올텐데 여기 있으면 괜찮습니다. 아, 야, 야, 점프, 점프. 아, 점프했어야 되는데. 조심조심. 아, 이거 무적 판정이 안 되는군요, 이거는 스킬 쓸 때. 자, 이거 주저놓읍시다. 아, 이 탄 너무 어렵네요. 부비 트랩이 어렵네, 부비 트랩이 진짜. 자, 이 녀석 잡아주고 빠르게. 얘는 키가 커서 걸리겠다. 키가 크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머리가 크다고 해야 되나. 마법사다. 자, 얘부터 잡읍시다. 자, 이 녀석부터. 자, 불기둥 세워주고요. 빨리 못 잡았어. 저 버튼 조심. 저 버튼 때문에 렉 걸려서 죽죠, 항상. 잠깐만요. 와, 여기 어려운데요. 다 잡아놔서 이제 괜찮습니다. 침착하게. 침착해. 한번 쉬었다가 너무 급하게 갈 필요 없습니다. 자, 침착해. 여기가 문제인데, 어이구야. 되게 애매하게 오는데요, 이 볼 타이밍이? 됐어. 자, 정확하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타이밍 나왔어요. 타이밍 나왔어. 아! 아, 앞 버튼을 제대로 못 눌렀어. 아, 그래도 여기 클리어. 이거 어쩌죠? 너무 늦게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후! 아, 잠깐만요. 아, 뭐야. 공격 버튼이 안 눌려. 아, 진짜. 이 게임 버튼 미스 확실히 잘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여기가 나가는 길이고, 아래쪽에 뭔가 있겠죠? 여기에 나가는 길인 거 보니 아래쪽으로 갑시다. 아, 여기 있네요. 아, 이 녀석 뭐야, 쏘고 있잖아. 자, 불기둥으로. 자, 정확했어요. 얘네들은 뭐 이제 동네 호구들이기 때문에 이 돈들 때문에 있었군요, 여기 얘네가. 자, 죽어라. 내 돈이 되라. 나의 돈이 되어라. 내 빵슈틀들아. 여기다 불기둥 세워볼까요? 저 위에까지 맞나? 아, 다 맞네요. 사기인데 약간? 공격 스킬로는 사기 무기군요. 무적 판정이 없어서 그렇지. 그래도 적어도 아까 돌진은 무적 판정은 있었는데.
자, 이게 숨겨져 있는 방이 하나도 없네요. 이번 탄은 어떻게 된 일인지. 자, 쉽게 깼습니다. 비교적 쉽게 깬 편이에요, 이번 탄은. 별 2개인가요? 별 3개는 이제 못 받겠군요. 메인 메뉴로 가서, 자, 여기서부터 다음 스테이지 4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 방송 찾아와 주셔서. 썸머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빠이. 뿅.